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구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구 장에서 동족의 구원을 애타게 염원하는 것을 봅니다. 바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의 은혜를 받기를 염원하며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으로 인한 구원의 원리를 설명합니다. 신자는 구원받은 후에 자신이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과 긍휼하신 선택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역사가 선택된 자를 중심으로 전개됨을 밝히는데 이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기 위함이고 이는 남은 자의 사상으로 이어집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사람들이 남은 자입니다. 십 장에서 바울은 이스라엘의 불신앙을 질책하지만 이스라엘이 의에 이르지 못하고 실패한 것을 지적함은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힘으로 의를 얻으려고 했었지만 이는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에 바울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대조하고 믿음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며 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 기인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구약의 예언대로 예수님과 사도들의 전도를 많이 들었지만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믿지 않게 된 책임은 그들 자신이 져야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결코 핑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십일 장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속의 역사 속에 내포되어 있는 복음의 비밀을 밝힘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해서 완전히 배제한 것이 아니라 바울 자신처럼 이스라엘 가운데 구원받은 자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를 거부함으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가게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은 돌감람나무와 같이 소망은 없었지만 참 감람나무의 뿌리 곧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먼저 입었던 이스라엘이 교만함으로 버림받은 사실이 있었기 때문에 접붙임 받은 것은 겸손히 예수님을 믿는 것에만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 가운데 구원받은 자들의 수에 찰 때 다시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할 기회가 이릅니다. 복음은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구원의 기회는 만민에게 공평함을 바울은 찬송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주 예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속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 구절은 사람이 어떤 과정을 거쳐 구원받는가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이나 종교가 구원을 말하면서도 어떻게 해야 구원에 이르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사람이 착하게 살면 구원받는다고 하지만 언제까지 얼마나 착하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말해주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구원받는다고 하지만 얼마나 열심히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말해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막연하게 착하게 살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살면서도 자기가 구원받았는지 알 수 없어서 항상 불안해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람이 어떤 과정을 거쳐 구원받는가에 대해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성경에 따르면 구원은 어떤 행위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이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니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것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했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도 그들을 데리고 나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그들이 이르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네가 구원을 받고 네 집이 받으리라 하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믿음을 가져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일까요? 자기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스스로의 결정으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그 믿음을 고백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십삼 절에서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와 구원자로 믿고 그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 사람이 남자든지 여자든지 주인이든지 종이든지 부자든지 가난한 자든지 잘난 자든지 못난 자든지 선을 행하는 자든지 악을 행하는 자든지 예수님을 주와 구원자로 믿고 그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다른 사람 안에는 구원이 없나니 하늘 아래에서 우리를 구원할 다른 이름을 사람들 가운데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듯이 예수님만이 죄인을 죄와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유일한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아직 구원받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믿고 그 이름을 불러 구원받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한 분만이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와 멸망에서 구원하시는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십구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